갑자기 전시장에 이상한 차가 들어왔습니다. 그동안 많이 봐왔던 차인데 뭔가 달라요. 저는 그래서 바퀴 색깔이 다른가? 바퀴 색깔이 달라서 이렇게 달라 보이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전체 조합이 말도 안 되게 멋진 차가 드디어 전시가 되었습니다.
Boss ass. Boss.
그 차는 바로 보시다시피 S450 4MATIC SWB 모델입니다. SWB라는 건 Short Wheelbase라는 모델이고요. 대부분의 S클래스가 long body고 이 short body 차량에는 저희 S350D, S450D 디젤 모델만 있었습니다. 근데 이 450 가솔린 3000cc 엔진이 들어간 short body S클래스 모델이 새로 나오면서 특별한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 몇 대 지금 전시가 되고 출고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끝물이잖아요. 내년에 뭐 facelift가 나온다 지금 말들이 많은데 지금 마지막 모델을 이렇게 잔치가 끝나고 나서야 이 short body 가솔린 모델을 이렇게 내놓은 이유가 뭘지 참 궁금해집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SWB 모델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. Short wheelbase 모델을 short body라고 한국에서는 많이 부르잖아요. 그 short body 모델이 어떻게 long body랑 다른지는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. 전체적인 shape은 동일하고 딱 이 부분만 딱 한 뼘 정도, 한 10cm, 11cm 정도가 짧아진 모델입니다. 그래서 운전석은 동일하고 뒷좌석만 이렇게 좁아졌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 모델은 약간 chauffeur driven이 아닌 owner driven을 주 타겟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여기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차는 일반적인 short body, 디젤 short body 모델이랑은 많이 다릅니다. 그 이유는요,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바로 이 휠입니다. 20인치 블랙 high glossy로 코팅된 검은색 휠이 들어갔습니다. 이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. 왜냐하면 S클래스에 이렇게 반짝반짝한 검은색 휠이 들어간 거는 AMG를 제외하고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보란듯이 이렇게 검정색 휠이 들어갔고, 벤츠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이 블랙 휠이 들어갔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갔다는 의미거든요. 나이트 패키지라는 거는 크롬으로 돼 있는 부분을 검은색 블랙 high glossy로 바꾸는 패키지인데요. 이 클래스도 있고 다른 클래스들에도 이 나이트 패키지 옵션이 있어요. 중후한 느낌의 크롬 라인을 죽이고 블랙 high glossy로 넣으면서 벤츠지만 약간 스포티한 모습을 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한 부분이 바로 나이트 패키지입니다. 근데 이 차에 들어간 나이트 패키지는 뭔가 다릅니다. 우선은 나이트 패키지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런 크롬 라인을 없애고, 크롬 죽이기라고 하죠. 크롬 라인을 없애고 이 부분을 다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덮는 게 요런 느낌이죠. 블랙 high glossy로 덮는 게 어떻게 보면 정설처럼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애프터마켓에서 다 이 크롬을 죽여서 전체적으로 밤에 보면 그냥 아예 까맣게 보이는 게 약간 스포티해 보이기는 해요. 근데 지금 이 S클래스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 이 문짝에 있는 이 테두리, 이 크롬으로 된 테두리는 그대로 뒀어요. 이렇다 보니까 이게 뭐 나이트 패키지가 아닌 다른 패키지인가 했는데 나이트 패키지가 맞더라고요. 그래서 알아보니까 S클래스 short wheelbase에 들어간 나이트 패키지는 굉장히 특별한 나이트 패키지더라고요. 이 위에 부분은 S클래스의 헤리티지를 유지하는 의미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S클래스의 헤리티지와 이제 새로운 미래에 대한 이 스포티한 도전, 이 아랫부분은 블랙 high glossy가 아닌 블랙 크롬을 더하면서 럭셔리함에 이 스포티함까지 약간 벤츠의 미래적인 방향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S클래스마저도 나이트 패키지가 위아래 다 까만색으로 해서 나오면은 더 스포티해 보이기는 할 텐데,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좀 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윗부분에 이 테두리의 헤리티지, 벤츠 은색 그릴의 헤리티지는 유지를 하면서 핸들부터 라인 아랫부분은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고 휠도 블랙으로 들어간 걸 유지하는 게 이제 이 S클래스가 거의 마지막이잖아요. 내년이면 또 페이스리프트가 될 예정이고, 이 마지막 모델에 이 S클래스가 앞으로 나갈 방향성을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제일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. 봐보세요. 도어 핸들 부분이 예전에도 정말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부분이 크롬이 아니라 이렇게 블랙 크롬으로 들어갔습니다. 이 부분을 실제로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고 이 부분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을 했다는 게 정말 메르세데스 벤츠의 디자인은 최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달라진 부분이 사이드 스커트의 이 크롬이 어두운 크롬으로 들어갔다는 건데요. 이것도 여기서 보면은 저는 어두워서 이렇게 어둡게 보이나 했는데 이거 자체가 블랙 크롬이더라고요. 이 밝은 은색 같은 느낌이 크롬이 아닌 짙은 검은색의 느낌을 주기 때문에 페인트랑도 다르고 또 크롬이랑도 다른 느낌이 굉장히 럭셔리하면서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티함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크롬이 있고 위에는 또 그대로 크롬을 유지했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감각이 아닌가 싶어요. 이 아랫부분도 광택이 나는 검은색의 느낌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검은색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랫부분은 밖에서 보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이 크롬을 유지하면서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검은색으로 했다는 거는 일종의 그 마이바흐 투톤처럼 위와 아래의 다양한 그 조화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번 그 SWB에 들어간 그 나이트 패키지 옵션은 지금은 구할 수 있는 재고가 없지만 나중에 이 재고가 들어온다면 꼭 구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랫부분도 정말 그냥 많이 보는 이런 크롬이 아니라 어두운 크롬이 들어가면서 크롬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원래 크롬이랑 이 블랙 크롬이랑 굉장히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딱 봐도 이 헤리티지와 스포티함이 잘 이렇게 믹스가 되어서 앞으로 이제 S클래스가 보여주는 방향이 단순한 스포티함도 아닌 헤리티지와 이 미래지향적인 이런 디자인을 같이 공존해 나간다라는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. 실내 같은 경우도 이 트림이 일반 그 S450의 트림이 아니라 예전에 S580에 들어갔던 트림이 들어가면서 이 실내 같은 경우도 이 heritage와 스포티함이 공존하고 있습니다. 초반에 S580에 달고 나왔다고 하면은 얼마나 고급스러움을 최대한 보여주려고 한 trim이겠어요. 그거를 이 trim으로 붙이고 핸들은 AMG 핸들과 이렇게 공존을 한다는 게 정말 이 차가 보여주고자 하는 이 느낌을 정확하게 캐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렌지색 시트도 그렇고 이 핸들과 이 조화 자체가 정말 멋집니다. 저는 이 S클래스의 이 대시보드 디자인이 너무 멋지다고 생각하거든요. EQS나 이런 것처럼 이제 hyperscreen 형태의 전체적인 패널 형태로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모니터 형태로 바뀌어 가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이 우드를 베이스에 깔아주는 이 trim의 느낌이 정말 이 예전 그 정말 80년대 90년대 초반에 이 벤츠가 보여주는 그거를 가장 현대적으로 잘 표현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버리지 않고 신형이 나왔을 때도 이런 heritage에 있어서 잘 표현해 주리라 믿습니다. 진짜 너무 멋져요. 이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간 이 short wheelbase 모델이 앞으로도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앞으로 들어올 재고는 이제 이 모델이 아니라 그냥 기본형으로만 대부분 들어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모델을 구매를 하시려면은 special order라는 방식을 이용을 하셔야 돼요. Special order는 포르쉐처럼 individual order를 벤츠에서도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단순히 들어와 있는 재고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옵션과 이런 색상, 패키지, 익스테리어, 인테리어를 선택하셔서 나만의 메르세데스 벤츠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기간은 대략 한 6개월에서 7, 8개월까지 걸리고요. Special order 같은 경우는 계약금이 일반 계약금에 비해서 조금 더 비쌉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멋진 S클래스를 만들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S클래스가 아닌 다른 모델이라도 special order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우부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벤츠에 대한 가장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듣고 싶으시면 우부장 채널 꼭 구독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